이가 흔들려요. 뽑아야 할 것 같습니다. 육십삼 세 순자 씨는 치과 의사의 말에 눈앞이 캄캄해졌습니다. 분명 육 개월마다 스케일링을 받았는데 어떻게 이런 일이 생긴 걸까요? 순자 씨는 평생 이를 자랑으로 여겼습니다. 충치 하나 없이 살아왔거든요. 그래서 스케일링만 꾸준히 받으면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부터 양치할 때 피가 비쳤습니다. 처음엔 칫솔이 센가 보다 했습니다. 잇몸이 붓고 찬물에 시려도 나이 들면 다 그런 거라고 넘겼습니다. 결국 앞니가 흔들리기 시작했을 때서야 치과를 찾았습니다. 의사는 엑스레이를 보여주며 말했습니다. 잇몸뼈가 많이 내려앉았습니다. 치주염이 꽤 진행됐어요. 순자 씨는 믿을 수 없었습니다. 스케일링은 치석을 제거하는 거지 치주 질환을 완전히 예방하는 건 아닙니다. 육십 대가 넘으면 집에서 하는 관리가 더 중요해요. 집으로 돌아오는 길 문득 돌아가신 어머니 생각이 났습니다. 어머니도 말년에 이가 많이 빠지셔서 음식을 제대로 못 드셨습니다. 나는 절대 저렇게 안 되겠다고 생각했는데 지금 자신의 모습이 그때 어머니와 다르지 않았습니다. 며칠 후 경로당에서 친구 영희 씨를 만났습니다. 육십칠 세인데 이가 하나도 빠지지 않았습니다. 너는 어떻게 이가 그렇게 튼튼하니? 영희 씨가 웃으며 말했습니다. 나도 예전에 잇몸이 안 좋았어. 근데 치과에서 다섯 가지만 지키라고 하더라고. 첫째, 칫솔질 방법을 바꾸는 것. 이만 닦는 게 아니라 잇몸과 이 사이를 사십오 도 각도로 부드럽게 마사지하듯 닦아야 한다고 했습니다. 둘째, 치간 칫솔이나 치실 사용. 칫솔만으로는 이 사이에 낀 음식물을 다 빼낼 수 없다고 했습니다. 셋째, 정기적인 스케일링. 하지만 스케일링만 믿으면 안 되고 매일 쌓이는 치태는 본인이 직접 관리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넷째, 금연. 담배가 잇몸 혈액순환을 막아서 치주 질환을 빠르게 악화시킨다고 했습니다. 다섯째, 영양관리. 비타민씨가 풍부한 과일과 칼슘이 많은 음식을 챙겨 먹어야 잇몸이 튼튼해진다고 했습니다. 순자 씨는 그날 저녁 약국에서 치간칫솔을 샀습니다. 처음 써보는 거라 어색했지만 이 사이에서 음식 찌꺼기가 나오는 걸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석 달 후 다시 치과를 찾았습니다. 의사가 환하게 웃었습니다. 많이 좋아지셨네요. 잇몸 염증이 거의 없어졌어요. 순자 씨의 눈가에 눈물이 맺혔습니다. 늦었다고 생각했는데 아직 늦지 않았던 것입니다. 육십 대가 넘으면 스케일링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올바른 칫솔질, 치간 칫솔, 정기검진, 금연, 좋은 영양, 이 다섯 가지가 우리 이를 지켜줍니다. 오늘부터 시작하면 됩니다. 이가 건강해야 맛있는 것도 먹고 환하게 웃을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은 잇몸 관리 어떻게 하고 계신가요?